케이비에스의 인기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 촬영 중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젊은 트로트 스타 정동원이 공연 도중 큰 실수를 범하면서 녹음이 일시 중단되었고, 이로 인해 현장에 있던 제작진과 출연진 모두가 큰 곤혹을 겪었습니다. 정동원은 그날의 공연에서 뛰어난 선배 가수 태진아의 노래를 커버하는 중대한 무대를 맡았습니다. 하지만 높은 기대 속에 진행된 그의 무대에서 예기치 않은 실수가 발생했습니다. 노래 중간에 가사를 잊어버리는 일이 발생한 것이죠. 이로 인해 공연은 일시 중단되었고 순간적인 침묵 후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태진아는 정동원의 실수를 목격한 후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정동원에게 다가가 격려의 말을 건네며 상황을 수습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태진아 선배의 충격적인 평가와 공개적인 장소에서의 실수로 크게 창피해했습니다. 이 사태에 제작진은 신속하게 대응하여 녹음을 일시 중단하고 현장의 질서를 재정비했습니다. 이후 다시 촬영이 재개되었으며 정동원은 무대로 복구하여 공연을 완수했습니다. 제작진은 이 사건에 대해 라이브쇼의 일부로 실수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다고 밝히며 정동원을 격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정동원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그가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태진아와 같은 선배 아티스트의 지원과 제작진의 전문적인 대처가 있었기에 상황은 빠르게 진정되었습니다. 불후의 명곡은 이러한 무대 뒤의 도전과 극복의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